우리 아이가 너무 자신감이 없어 보여요. 좀 주눅 들어 보여요. 근데 자존감이 낮은 경우 그런 어려움의 단계에 있을 때 회피하거나 퇴보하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성장이 멈추죠. 자존감을 중요하다고는 인지들은 하고 계시나 정말 가까이 구체적으로 중요한지까지는 체감하시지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자존감을 높이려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육 전문가 김선호입니다. 초등교육 유튜브 채널 초등사이다 운영하고 있고요. 서울 사립초등학교에서 십육 년 동안 지금 주로 고학년 맡아서 아이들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녀 교육 저서, 초등 자존감의 힘 등 여러 가지를 집필했고요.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지역 도서관이나 지역 교육청에서 강연하고 있습니다. 자존감이 중요한 이유는 한 부분에 머물러 있지 않고 전 생애적으로 다 영향을 미친다는 거고요. 교육적인 관점에서 성장하는 발달의 과정이 있어요. 영유아기나 어린 시기에는 신체 발달이든 정서 발달이든 인지 발달이든 기본적으로 발달하는 간격이 커요. 이제 점점점 발달하는 그 간격이 좁아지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어떤 어려움이나 힘겨움 그런 것들을 견뎌내고 이겨냈을 때 다음 단계로 성장해 가는 모습을 보여요. 이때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그 어려운 단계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다음 단계로 올라가기까지 견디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시간이 걸리든 돌아가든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야 되는데, 그 극복하는 순간 다음 단계로 성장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자동 성장이 아닌 거죠. 근데 자존감이 낮은 경우 그런 어려움의 단계에 있을 때 회피하거나 퇴보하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성장이 멈추죠. 계속 같은 패턴으로 대인관계든 사회성이든 학습이든 반복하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게 된다. 그럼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런 면에서 자존감은 무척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우선 친구 관계에서 먼저가 많고 그 다음에 공부 관계 얘기하는데, 자존감이 언제 나오냐면 친구 관계에서 좀 힘들어지면 그때 아, 자존감을 어떻게 키울 수 있나요? 그리고 자존감이라는 표현보단 자신감이라는 표현으로 많이 질문을 하셔요. 우리 아이가 너무 자신감이 없어 보여요. 좀 주눅 들어 보여요. 우울해 보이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면서 그때 이제 자존감에 대한 키워드가 떠오르죠. 그래서 자존감을 중요하다고는 인지들은 하고 계시나 정말 가까이 구체적으로 중요한지까지는 체감하시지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일단 자존감이 높은 아이는 안정감이 있어요. 무언가를 하거나 새로운 환경을 만났어도 약간 긴장하거나 불안도는 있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내가 그 안에서 금방 적응할 거라는 그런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평소 생활도 불안해하거나 하지 않고 아이가 일단 안정감이 있다. 이거는 가정에 대한 환경이나 영향력에도 많은 요소들이 있어요. 자존감이 낮은 아이는 반대겠죠? 불안도가 높겠죠. 또 다른 부분은 자존감이 좋은 아이들은 자기 효능감이 높아요. 자기 효능감이라는 건 뭐냐면 나는 그래도 좀 쓸모 있다라고 자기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하는 걸 자기 효능감이라고 해요. 나는 그래도 쓸모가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들이 누군가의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어떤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수를 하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그런 기대감으로 해나가죠. 그럼 자존감이 낮은 경우는 나는 어려울 거야, 안 될 거야, 아, 이걸 어떻게 해, 누가 이건 안 된다 그랬어 라고 스스로 한계점을 명확히 만들어 그 이상은 안 될 거라는 이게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의 모습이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자신의 욕구에 대해서 조절하는 이걸 자기 조절감이라고 하는데 자기 조절감이 좋아요. 이걸 하나만 먹어야 될지 두 개만 먹어야 될지 세 개만 먹어야 될지를 두 개까지 먹어도 괜찮다라고 하면 그 정도 선에서 멈추는 게 이제 자기 욕구에 대한 조절인 거죠. 이러한 욕구에 대한 조절을 전방위적인 부분에서 나타나면 자존감을 다시 좋게 하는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해요. 반대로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은 또 자기 조절력이 낮은 모습을 보이죠. 그러면 계속 쳇바퀴 돌듯이 내 스스로에 대해서 내가 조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를 못 믿게 돼요. 예를 들어서 아주 기본적인 욕구 중에 내가 소변을 잘 못 참는다, 조절하기 어렵다 막 그렇다게 한다면 그럼 그 아이가 밖에 나가서 마음껏 활동을 못하죠. 내가 이 욕구를 조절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 아예 그냥 자기를 통제해버려요. 그래서 학교나 유치원에 가서 화장실 못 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조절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냥 통제를 해버리고 집에만 와서 화장실 간다거나 다양한 모습들을 보이는데, 물론 그 원인은 아이마다 달라요. 이거 꼭 자존감의 문제라고 귀결 지을 수는 없어요. 이제 그런 아이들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존감이 있는 아이들과 없는 아이들은 자기 안전감이랑 자기 효능감 그리고 자기 조절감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존감이 친구 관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죠. 자아존재감이라는 게 자존감이거든요. 그게 기초예요. 자아존재감은 내가 여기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자아존재감이고, 자아존중감은 거기에 기둥을 세우는 걸 자아존중감입니다. 그래서 자존감을 그냥 하나의 용어로 보시지 말고 그 안에 자아존재감이 있고 자아존중감이 있다고 보셔야 돼요. 이 부분이 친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면, 다른 친구들이 나를 자꾸 왕따시키는 것 같아, 내 이야기를 잘 안 들어줘, 나랑 같이 안 놀아, 그러면 나의 존재감이 어떻게 될까요? 낮아지겠죠. 근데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그런 상황이 들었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혼자 있는 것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견뎌요. 견디면서 상황을 파악을 하죠. 내 잘못인지 그 아이들의 잘못인지 본인의 영향인 경우도 많아요. 왕따라고 해서 꼭 다 타인들이 나쁜 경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상황을 보고 아, 그 아이들의 잘못이라면 다른 친구를 만나면 되죠. 그리고 나의 잘못이라면 내가 조금씩 뭔가를 바꿔나가는 과정을 하면 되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있는 아이와 없는 아이들이 다가가는 접근 자체가 달라요. 자존감이 낮으면 당연히 불안하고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먹을 걸 통해서 해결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그 아이의 이야기를 무조건 나의 의견과 상관없이 다 들어주려고 한다거나, 옳지 못한 상황에도 끌려다닌다거나 이제 그러한 모습들이 보이죠. 친구 관계에 있어서는 자존감이 있는 아이와 없는 아이는 큰 차이를 보인다고 할 수 있죠. 이제 학습이든 대인관계든 공부 정서감이라는 표현을 했잖아요. 비인지 능력이라고 얘기해요. 다 통틀어서 이러한 비인지 능력이 공부, 친구 관계 다 영향을 미쳐요. 자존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름대로 노력을 했어요.
근데 점수가 생각만큼 안 나와요. 내가 예상했던 등수가 아니에요. 그러면 실망도 많이 하고 또 불안하겠죠. 내 방식이 맞았는지 또 계속 해나갈지. 이때 자존감이 든든한 아이들은 이걸 하나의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넘어지지 않아요. 힘들겠다라는 건 인지해도 포기하진 않죠. 화법은 이거예요. 똑같은 말을 해도 어떤 아이는 자존감이 낮아지고 어떤 아이는 자존감이 높아져요. 예를 들어서 영수야 라고 불렀는데 자기를 불러준 그 이름을 통해서 영수는 자존감이 높아져요. 똑같이 영수야 라고 불렀는데 그 아이는 주눅이 들고 자존감이 낮아져요. 물론 기본적인 화법은 있어요. 필요한 순간에 공감해줘야 되고요. 잘못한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훈육을 해줘야 돼요. 무엇이 잘못이고 아닌지를 명확하게 알게 해줘야 오히려 더 아이들이 안정감을 가져요. 그리고 엄마가 화났다라는 표현, 어떠어떠한 이유로 화가 났어. 그래서 잠깐 좀 엄마 방에서 이 화를 엄마가 좀 풀고 올 거야. 갔다 올 거야 라는 표현으로 아이들에게 안정감을 줘요. 이런 것들이 다 자존감에 도움이 되는 표현들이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엄마가 자존감이 높으면 어떤 말을 해도 아이들이 자존감이 높은 말이 돼요. 자존감은 그 순간에 엄마의 제스처와 표정과 눈빛과 말투와 음성과 그런 게 복합적으로 나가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자존감을 높이려면 엄마인 나부터 자존감을 높게 하는데 신경을 쓰셔야 돼요. 엄마인 내가 자존감이 높으면 심지어 아이에게 욕을 해도 <laughs> 그 아이는 자존감이 높아져요. 설마요 선생님? 이런 거예요. 이제 심리검사를 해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하고 낮은 아이들이 있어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자존감이 높아요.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자존감이 낮아요. 그러면 아이가 자존감이 낮아서 엄마가 낮은 걸까요? 아니면 엄마가 낮아서 아이가 낮은 걸까요? 엄마가 낮아서 아이가 낮은 거겠죠. 자존감은 나부터 챙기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자동적으로 올라가요. 학교에서 제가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아이들이 자존감 수준도 눈에 보이고 어떻게 해서든지 한 학기 동안 제가 그걸 채워서 올려보내요. 아니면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게 만들어요. 그리고 방학이 지나고 새 학기가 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요. 아이들이. 왜 그럴까요? 가정에서 자존감이 낮게 해주는 환경으로 다시 돌아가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인 나부터 자존감을 챙겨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엄마인 나부터 어떻게 챙기나요? 자존감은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면 많이 올라가요. 양상은 다 다른데요. 되게 활동성도 많고 높은 위치에 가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나는 전문성도 갖고. 근데 꼭 다 자존감이 높거나 하지는 않는데 아이에 대해서 생각처럼 진짜 걱정을 안 하셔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서는 타인에게 시선을 쓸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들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정작 보면 되게 무관심해요. 그리고 결국에는 자기 힘든 걸 얘기하다 그냥 가셔요. 진짜 아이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게 아니죠. 근데 그걸 본인이 잘 몰라요. 아이의 이름을 자주 불러주세요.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불러줄 때 판단이 섞여 있으면 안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아이가 갓 태어난 느낌으로, 아 우리 영희, 우리 철수 요 느낌으로 바라봐야 돼요. 갓 태어난 아이한테 아이고 우리 영희가 우리 철수가 나중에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가겠지 이런 판단이 안 들어가죠. 그냥 너가 여기 있어서 좋은 느낌이죠. 그 느낌 그대로 자주 이름을 불러주면 아이의 자아 존재감이 좋아져요. 아이고 우리 영희야 했는데 하, 계속 스마트폰만 보고 있네 이런 느낌의 판단이 들어가면 이름을 자주 불러줄수록 자존감에 좋지 않은 영향이 돼요. 나의 마음에 아이에 대한 판단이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름을 자주 불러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칭찬에 있어서는 있는 그대로 칭찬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잘한 거에 대해서는 너무 잘했다라고 얘기해도 괜찮은데 매사에 너무 잘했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실제 자기 자신보다 높은 자아상을 갖게 되는데 이게 거짓된 페르소나라고 하는데 아이가 알게 돼요. 실제로 나의 실력이 그 정도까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그러면 오히려 더 자신의 능력치에 대해 후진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자기 효능감이 낮아지고 이게 자존감에 영향이 될 수 있어서 구십 점이면 구십 점만큼 칭찬해 주시고 칠십 점이면 칠십 점만큼 칭찬해 주세요. 단 칭찬을 아주 후하게 줄 때는 언제냐면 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과정 중에는 후한 칭찬을 주셔도 돼요. 지금 매일 이걸 하기로 했는데 지금 매일 하고 있네? 그 순간만큼은 과하게 정말 너가 이 하고 있는 과정에 너무 대견스럽다, 이런 과정의 칭찬은 풍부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실패하고 우울해 있을 때는 일단은 공감을 해줄 필요가 있죠. 너가 그렇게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되지 않아서 힘들겠구나, 거기까지만 말씀해 주시고 자리를 나오시면 돼요. 이걸 이러한 부분에서 부족했고 어떤 부분에서 부족했고 아이도 알아요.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아이가 몰라서 묻는 것만 알려주셔도 되는데 그렇게 실패에 대한 경험 상황에서 바로 조언을 해주는 것은 아이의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단 그건 알려주시면 돼요. 너가 노력을 했으나 안 됐구나, 너무 힘들겠구나, 엄마 아빠도 같이 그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힘들다라고 정도만 알려주시고 나오시면 돼요. 그리고 시간을 기다려 주셔야 돼요. 기다렸다가 아이가 다시 천천히 해볼래요 하면 다시 하는 거고, 그 기간을 기다리지 못하시는 이유가 마음이 좀 조급하셔요. 이걸 빨리 극복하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부터 당장 훌훌 털고 무언가를 하길 바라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도 자신의 감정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꼭 자존감이 높은 아이가 아니라도 웬만큼 일정한 보통에 있는 아이라면, 그리고 엄마 아빠가 너는 그래서 안 돼 라는 그러한 뭔가 무지막지한 얘기만 하지 않는다면 아이가 다시 일어나서 하고 싶어 해요. 오히려 이러한 기회를 내가 또 얻을 수 있을까? 그런 염려는 할 수 있죠. 근데 너가 다시 일어나면 엄마 아빠는 다시 힘을 북돋아 줄 거야. 그 정도 얘기만 하고 잠시 나와주시는 게 필요해요. 자존감은 엄마부터 챙겨라. 이게 저희 마지막 멘트고요. 엄마가 삶의 중간 항로에 있는 이 시기에 하루아침에 자존감이 올라가진 않아요. 하지만 조금 조금씩 내가 나를 돌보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돌봐주면서 자존감을 높여주면 아이는 무조건 저절로 따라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은 나부터 먼저 챙기시기 바랍니다.